유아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윤브입니다. 오늘 로스트아크 수요일 정기점검이 끝났어요. 오늘 점검 내용 보면 비밀지도 입장 같이 하게 해주는 거, 보정 컨텐츠 개편, 경매장 개편 있죠. 그 중에서 저희가 오늘 알아볼 것은 신규 세트 구원이라는 신규 세트 효과가 나왔어요. 이 구원이라는 효과가 사진에 있는 것처럼 보면 공격 적중 시 1초마다 고양이란 버프를 획득하고 6세트 기준 1중첩당 2.1%씩 올라요. 그 다음에 이게 20중첩 가능하고요. 최대 중첩 도달 시 공격 속도 10% 증가하고 적에게 주는 피해량 5% 증가합니다. 하지만 그 자기 최대 생명력이 30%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바로 모든 중첩이 사라져요. 2레벨 효과를 보면 다른 건 다 똑같고 중첩당 추가 피해량 0.2%가 늘어났죠. 1레벨 기준 6세트 효과를 하면 총 추가 피해량 47%와 공격속도 10% 증가 효과가 생기고, 2레벨 기준으로 보면 총 피해량이 59% 증가하고 공격속도가 10%가 증가해요. 이걸 수치만 놓고 봤을 때도 일단 악몽보다 지금 8%가 더 높은 수치예요, 지금. 제가 그래서 이거를 좀 높네 하고 생각해서 직접 한번 악몽과 구원의 딜량 차이를 한번 허수아비를 쳐보면서 측정해 보았습니다. 일단은 허수아비를 치는 영상으로 가보실게요. 일단 먼저 악몽부터. 이게 악몽으로 쳤을 때 DPS가 510만 정도가 나오고요. 딜량은 3억 정도 나오고, 이게 잘 쳤을 때 기준으로 한 거라 제가 다 쳐봤을 때는 2억 9,800 정도 나와가지고 그냥 제일 잘 친 걸로 일단 갖고 왔고요. 제가 몇 번 쳐보면서. 그 다음 구원 쳤을 때 DPS가 590만 정도가 나와요. 약. 그다음 딜량은 3억 5천 정도가 나오고, 일단 DPS와 딜량만 두고 차이를 봐도 DPS는 한 80만 정도 차이가 나고 총 딜량도 5천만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. 일단 두 DPS 측정했을 때 다 선 작업을 안 하고 똑같이 쳤기 때문에 아마 똑같을 것 같고요. 이게 구원은 뭐 군단장 들어갔을 때 이거 0stack부터 시작하니까 뭐 손해가 아니냐라는 말이 있는데, 군단장 애들 보면 처음 시작하기 전에 쫄몹들 나오는 거 그거 때리다 보면 충분히 20stack 근처로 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게 시간도 2분이다 보니까 이게 뭐 컷신 나오는 시간을 해도 2분이란 긴 시간이라서 솔직히 그 스택이 안 끊길 것 같고, 그래서 실전 들어가면 솔직히 스택은 시작할 때부터 20stack 유지할 거라 생각해요, 저는. 그래서 이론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악몽보다는 구원이 좀 더 딜량이 높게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, 저는. 그래서 결론은 일단 지금 허수 DPS로 봤을 때 악몽보다는 구원 효과가 좀 높게 나온다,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하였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, 뭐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한번 댓글로 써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